리얼 극장 초이스의 최성민입니다. 오늘은 관객이 없는 관계로 코빅 출연진들과 제작진의 메시지가 우리 코너의 명대사가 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작품은 영화 안시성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선택, 안시성의 주인공, 안시성의 장군은 누가 될까요? 황제성의 동장군이다.
안녕하십니까. 동장군 황경혜입니다. 장군이 못 되면 죽어야죠.
아니다. 양세찬의 맥아더 장군이다.
Yes sir. Yes sir. 오늘 분장 개꿀이에요. 아,
이것도 아니다. 문세윤의 대갈 장군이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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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요괴다!
허!
요괴다!
단결 고구려 단결! 하! 대갈 대갈!
자, 오늘은 관객이 없는 관계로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의 장군은?
그래, 나다 나야!
오,
제발.
그렇지!
제가 하겠습니다.
호호!
호호!
자, 오늘의 장군은 문세윤입니다.
끝에 성자를 본 것, 제자를 본 것 같아.
예! 하!
어, 하!
하! 하! 빨리 가서 준비해.
초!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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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준비하라고. 이 밑에 것들아 빨리 가 들어가.
아, 아, 예, 알았어요.
하!
문세윤 장군과 함께하는 안시성, 지금 시작합니다.
장수들은 왜 안 나오는 것이냐?
장군!
아, 장군.
장군! 장군! 장군!
장군, 저 늦었어요.
그래? 그래.
띠또, 띠또.
사랑합니다.
아!
어, 죄송해요. 밟았어요?
아 밟았어?
저는 역적입니다.
아 그래? 제가 오른발로 밀어보라.
웃자!
예! 얘가 밟았으니까 나도 한 거야! 얘는 외국인 아니냐? 너 왜 고구려까지 어떻게 왔어?
아, 저요? 아, 인천에서 바이킹 타고 디스코 팡팡 타고 고구려로 왔어요.
어, 착하도다.
닭이다!
자, 장수가 앞으로 나서야 되는데 누가 선봉했을 것이냐?
저에게 말한 필만 주시면 제가 적장으로 먼저 달려가서 선봉으로 서겠습니다.
그래.
그래서 전 적군들에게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무슨 말을?
이 더러운 자식들, 내 얘기 잘 들어라.
자, 뭐라고 하느냐?
적군에게 달려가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지미집 강수빈, 나 지금 살락이야!
어,
이렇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주 나갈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널 믿고 나라를 맡기냐?
아, 저의, 아, 저에게 기회 줄 거예요?
선봉에 서겠느냐? 어, 그럼.
그럼 저에게 칼만 주세요.
어?
그럼 칼을 들고 그 칼을 적진의 목에 대고 한마디 할 거예요.
어? 그래요?
아, 아, 제가 적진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뭐라고 할 거야? 그래.
자, 한번 볼까? 자, 니놈 실력 한번 볼까?
뭐라고 할 것이냐?
적진에 대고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겠어요.
누가 적은 거지?
적진들아, 사라진 너.
어? 무슨 소리야 이게?
아,
이진호가 이렇게 썼어요. 사라진 너.
자, 오늘 수고해주신 문세윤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손 흔드는 돼지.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족발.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예.
사라진 너.
뭐 하시는 거예요?
사라진 너가 뭔지 모르겠어요.
적군들에게 가서
꽝톤으로 사라진 너.
아, 이건 정말 우리 코너를 죽이려고 적은 거야.
예, 이거 지금 실수한 것 같아요.
이것들을 어떻게 너희들 믿고 나를 맡길 수가 있느냐?
어, 예.
자, 이건 어떠냐?
어, 뭐가 있습니까?
적진에 위장을 하고 침입을 하는 거야.
어이, 좋습니다.
적군의 인상착의를 받아왔다. 이게 바로 적군의 얼굴이다. 이렇게 그대로 위장을 하고 침투를 하는 것이다.
어, 아니요.
자, 누가 위장할래?
옷색까지 너무 주세요.
과연 이 모습과 똑같이 위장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잘 섞어주세요.
오늘의 선택은 앞에 계신 이진호 씨가 나와서 뽑아주시겠습니다.
어, 진호 씨. 어, 진호 씨 부탁해요. 사라진 너. 사라진 너. 여기 있는 너.
사라진 너.
자, 과연!
난 지금 산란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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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 나왔어. 아, 아, 기분 풀어요, 진호 씨.
이런 거라도 해야지.
자, 과연!
이진호 진짜 재밌어.
자, 뽑았습니다. 자, 오늘의
제발 문세윤 나라. 제발, 제발 부탁이야. 몰아주기. 자, 긴장감 넘치게 발표해줘.
와!
황제성!
와! 이진호!
진호, 이진호.
이진호! 이진호!
사라진 너.
사라진 이진호 진짜 재밌어.
짰지?
분장하는 너, 황제성.
자, 눈 감고.
준비됐어? 제이씨.
똑같다.
어, 어, 동장군 어디 갔어요?
똑같아. 어, 어, 동장군.
어, 동장군 어디 갔어요?
동장군 어디 갔느냐?
어, 사라진 동장군 너.
사라진 너.
사라진 동장군 너.
동장군 사라진 너.
여기서
어, 어, 누구예요?
어?
동장군입니다.
어, 진짜요?
그렇습니다.
어, 몰랐어요.
그래. 이제 네가 선봉했으면 되겠다.
하!
자, 이제 이번 전투만 이기면 내가 성대한 파티를 열어주겠다.
어우, 좋아. 내가 선봉을 승리했다.
오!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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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장군, 장군, 장군. 어허허허.
아주 좋소.
적군에 가서 승리를 가져온 다음에 그때 내가 성대한 파티를 열어줄 것이야.
승리를 한다면. 오,
어.
어, 오, 어, 그러면 제가 아주 비싼 술을 준비하겠어?
오.
좋았어. 그럼 우리가 승리한다면 저는 옥타곤 라운지를 예약하겠어.
오! 자, 그럼 나 그 파티할 때 내가 아는 모델들을 좀 초대할게.
와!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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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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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주 좋소.
이번 전투를 이기기 위해서 무기를 가져왔느냐?
그렇습니다. 난 이번 전투 이기기 위해서 바로 이 곤봉을 준비했어.
오!
나는 이 철봉을 준비했어.
오! 나는 그 파티에 쓸 야광봉을 준비했다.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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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하, 자, 자, 저부스로 가자 파리타. 승리를 쟁취하고 저부스로 come on 파리타.
가자.
오케이, 오케이, 뽀뽀뽀. 좋아, 좋아. 아, 아니 근데 아니 이놈은 누구냐?
네 이놈들!
어?
이놈들 음주 가무에 빠져있으니 성이 이리 쉽게 함락되는 것이다.
상, 상군 좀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쪽입니까?
이것이 침투하다니. 야, 얘들아, 전쟁을 준비해라.
나쁜 자식들!
네.
예!
왜 이렇게 늦는 것이야? 이놈들 부하를 내가 포섭해두었지.
그래?
저 파란 놈부터 죽이자구나. 파란 놈 내 이놈!
알려주세요. 전 사실 고향에 아내가 있어요.
아이,
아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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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전쟁터에 나갔을 때마다 항상 저를 위해 새벽 기도를 했죠. 그 아내에게 가서 꼭 이 말을 전해야겠어요. 내 사랑하는 우리 아내 초은아, 홍윤아 섹시해. 윤아가 더 섹시해. 어쩔 수가 없어.
이 자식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대갈장군, 네 놈을 죽여야겠구나.
어. 아니, 나는 장군 역할하는 그냥 연기자일 뿐이에요.
어이,
아이,
저는 배우예요. 장군 역할을 하고 있는 것뿐이라고요. 저는 죽기 전에 꼭 찍어야 되는 그런 영화가 하나 있어요. 음, 제가 가장 존경하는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를 찍어봐야 된다고요. 아, 그분이 저를 최고의 엔터테이너라고 했다고요. 저는 꼭 감독님 만나면 이 말을 쭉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감독님, 감독님, 정말 존경하는 봉준호 감독님, 제가 감독님에게 이 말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러지? 사라진 너.
사라진 너.
그렇죠.
아니, 아니 몇 개를 넣어놓은 거야?
내가 바깥에 빼놨었어.
아니 이런 쓰레.
이게 이게 무슨 대사야?
아니 사라진 너가 떨어.
이게 두 반복을 반복을 쳤어.
아니 봉 감독께 사라진 너. 아,
감독님을 모욕했어.
개소리 집어치워라.
어,
안 되겠다. 저 외국 사람을 죽이자.
사실 저는 외국 사람이 아니라 동두천 사람이에요.
어,
친형과 함께 동두천에 살고 있습니다. 어렸을 적 형이랑 배가 고파서 늘 미국만 보면 Give me 초콜릿, give me 초콜릿. 이건 진짜 싫어합니다. 근데 제가 한번 초콜릿 얻지 못하자 제가 당이 떨어져서 빅 쓰러졌어요.
근데 그걸 보고 우리 형이 저에게 다가와 아주 비싼 초콜릿을 입에 넣어줬습니다.
아이고.
얼마나 따뜻합니까? 제가 당이 충전되고 일어나서 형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이고.
사라진 너가 한 번만 더 나와준다면
오늘 대박일 텐데.
그야말로 오늘 녹화 성공이야.
아, 따가.
자.
그만 처먹어! 정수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잘했어.
이정수가 그만 처먹어! 따고
잘했어.
안 되겠다.
살려주시.
그렇다면 당나라 최고의 궁수를 불러서 니놈들 중에 죽을 놈을 정해주도록 하지. 당장 궁수를 불러라.
과연 궁수는 누구일까요? 궁수는 이 쪽지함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이런 말을 자주 하는 궁수. <laughs> 황제성이 회식 쏜다.
오, 오호.
홍윤화 궁수가 나와서 쏴주시겠습니다.
윤호 섹시하지.
황제성이 회식 쏜다.
홍현은 참 섹시해.
어, 가운데 맞추지 말고.
자, 준비.
어. 천천히. 어?
오,
아!
황제성!
아!
황제성!
황제성
황제성! 황제성!
갑니다.
에이!
어우, 어우.
아, 아, 아. 가자, 자식아! 황제성이 옵시다. 아! 와! 와!
아!
아!
어!
자식아, 씨발, 황제성이 옵시다. 선발을 옛날부터 겁나게 보고 싶었어. 둥둥둥둥둥. 아!
오! 오! 헐! 어, 어, 왜 이래?
으아! 겁나게 잘생겨, 씨발.
어, 아, 어, 어, 어.
야, 너 그리고 너 어? 정신이 있는 놈이야 없는 놈이야? 너 지금 영화 찍어야 되는데 너 이 모자 뭐야 이거? 안 벗어? 자식말 장난을 치고 있어 이게. 벗어 임마 빨리.
아, 모자는 아니지 촬영장에서.
너 왜 이래 이거?
아,
아니 이게 이게 왜 어떻게 된 상황이냐고?
아, 깜빡하고 모자 쓰고 자서 눌렸다요.
어?
아, 그래.
아니 모자를 자식아 뭐 얼마나 쓰면 이렇게 돼?
아, 작년부터 썼시봉.
작년부터 한 번을 안 벗었다고?
학!
야, 이상한 놈이 왔네 이거 정말. 에? 가.
어, 아, 멋지네. 아, 응.
야, 살다 살다 머리털이 이렇게 난 놈 처음 보나 처음 나. 어? 야, 그리고 너는 보니까 없어 보여서 안 돼. 너 그냥 가야겠다. 봐봐, 이거 딱 봐봐, 옷도 봐봐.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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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이게. 어? 어? 뭐야?
응? 어?
아, 보셨시봉!
야, 이거 크로마츠 아니야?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우와. 어, 비싼 거네.
야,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삼백만 원인도 알바 겁나게 열심히 해서 사시봉!
어?
아,
야, 이 자식 봐라 이거.
이야, 비싼 거 명품이네.
야, 은근히 명품 갖고 다니네.
어, 그러네요.
어? 야, 대박인데 이거. 어? 야, 갖고 온 거 이거 뭐야?
안 된다!
어이, 뭐.
뭔데?
이거 안 된다! 이거 살라고 일 년 기다렸시매!
뭔데 임마?
조던 디자이너랑 퓨마 디자이너가 콜라, 콜라보해서 만든 둥. <laughs> 입에 털이 계속 들어갑니다. 미안하시마! 아!
그거 네 장인가 세 장밖에 없다 그랬는데?
어휴.
두 장밖에 없지 뭐! 이거 절대 안 된다!
야, 야, 가져와 임마 그거.
아유, 갖고 싶어 했잖아요. 아유,
안 된다! 이거다!
이 자식 이게 내가 임마 너 저 그 영화 배우로 성공시켜주면 될 거 아니야? 이거 하고 임마 딱 사고 어?
이참에 친해져, 이참에.
팔어.
어, 어.
나한테 팔아 임마.
그래, 그래. 아이고, 형님 잘 됐네요. 갖고 싶어 했는데. <laughs> 야,
<laughs> 야, 요거 살라고 내가 줄을 섰다가 내가 탈락한 거 아니야? 어? 야, 이거를 내가 딱 얼마나 내가 사고 싶었는데 이거 내가.
멋지겠어요 이제. 어?
조던이 왜 좌약을 넣고 있지? 이게 뭐지 이게?
좌약 넣는 거 아니다요.
뭐야 그럼 이게?
새끼 꺼내고 있음둥.
어,
어, 삼팔.
퓨마랑 아이는 다 안전함둥.
응.
건강하심에.
그럼 조던이 삼 판에 어 애를 한 손으로 받는 거야?
학! 학!
어. 이 자식 이거 내가 우스워 보이나 봐 이거.
예, 예, 아유, 됐어, 됐어.
야, 놀러 와봐.
조마트를 쳤음둥!
에? 이 자식 코털은 뭐야?
아유, 형님 그러지 말아요. 어, 어, 어,
코털 안 빼 이거 이거? 어? 자식 말이야.
어, 어,
화가 난다!
어, 어, 어,
아니 다시 넣어주면 될 거 아니야 임마. 잘 들어라. 바로 이 동굴 안에 어마어마한 보물이 숨겨져 있다.
예,
이야, 신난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셋이 같이 들어간다.
이야, 드디어 드디어 정의는 살아있다.
<laughs> 기분 좋지?
그렇습니다.
그래. 근데 동굴 입구가 좁기 때문에 한 사람씩 들어가야 돼.
좋습니다.
에? 자, 네가 먼저 들어가.
<laughs> 아닙니다.
오호!
결국 이렇게 할 겁니까?
자, 으쌰, 으쌰, 오!
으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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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사사태야, 동굴에 막혔어.
에! 에! 아유, 에! 산사태야! 아이, 동굴 입구가 막혔어. 재성아!
예!
죄송아,
황대환!
예!
아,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
어떻게? 어떻게?
여기 있다고요?
재성아! 에,
아니 뭐하는 미친놈들아!
이거
에,
여기 있다고요?
아, 이걸 어떻게?
아유,
어!
아유,
아유, 재성아!
어, 대장님! 나 여기 있어요!
예, 빨리 벽에 붙어.
여기부터
조금 있으면 산사태가 날 거야.
아, 진짜.
빨리,
빨리!
빨리 결국 이럴까!
어, 어, 사사태, 사사태다!
어이,
어, 어떡합니까?
나 좀 살려주시오!
산이 무너지다니.
아, 어떡하지?
그래도 안전할 거야.
예.
전혀 안전하지가 않아요!
아이, 이럴 수가.
정말입니까? 왜요?
아이, 비가 오고 있어.
아, 비가 온다!
갑자기!
아이,
아, 비가 온다.
갑자기 비가 옵니까?
이 지긋지긋한 장마.
아유, 어떡하나.
아니!
아유, 아유.
아유, 다행히 내 머리 때문에 얼굴을 젖지 않습니다.
아,
아유, 아유, 비가 많이 오네.
어,
어,
아, 비가 그쳤다.
아, 비가 그쳤다.
아, 잠깐, 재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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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려?
자, 비가.
재성아, 재성아,
비비빅 먹을 사람! 나 이거 봐라!
재성아, 재성아,
비비빅이 있다! 이거 같이 먹을 사람! 아유,
아유, 어떡해.
재성아.
아유, 아유, 어떡하나.
나, 나 이거 봐라 생각하는 사람이다. 나 구경할 사람! 나 구경하고 싶은, 나 오줌 싸는 소년동상이다. 이거 봐라! 나한테 동전 던지고 소원 빌 사람! 와, 대장님! 대장님 이거 색깔 좀 보십시오. 이게 무슨 색깔입니까?
아, 뭐야?
그레이색이야! 이건 그레이색이야! 알겠니 이 녀석들아? 알겠나 대원들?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이건 그레이색이야!
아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
자, 그 얘기할 시간에 한 명만!
아, 들리지 않아.
빨리 봐 그만! 신놈아 그만! 이놈들 좀 보십시오. 뒤에서 공구리를 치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늦었더라면 우리는 모래와 자갈이 섞여서 우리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영화 좀 끊어봐.
컷!
너 지금 미쳤어? 너 이게 지금 돈이 얼마짜리인 줄 알아, 이 영화가? 어?
그럼 대장님이 하지 그랬습니까?
야, 너 이 자식아 이게 임마, 어? 너 일부러 피부 좋아지라고 우리가 이거 비싼 거 이거 어? 들깨가루 아니야 임마 이거.
그럼 나 이거 할 시간에 대장님도 의상이랑 신경 쓰십시오. 에버랜드 사파리 직원입니까? 이게 인디아나 존스입니까? 이게 뭔 인디아나 존스야 이거 사육사지.
이 자식 봐라, 말하는 거 봐라. 야, 야 꺼져. 어? 너 꺼지라고 임마. 이제 너, 너 집도 없지? 너 어디 살아 임마? 너 어디 살아?
집이 씨발!
어디 사는데?
삼 밑에 사십억!
산? 무슨 산 밑에?
용각산.
하지 마 이 자식아, 이 자식 이거 은근슬쩍 지금 피피엘하는 거 봤어? 용각산 지금? 어? 씨에프 찍고 싶어가지고 이거?
아, 예, 아, 예, 봤어요.
어? 이 자식 <laughs> 이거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여기?
아, 발을 밟어.
어? 너 누구 추천으로 들어온 거야 여기?
명, 명수 형이 추천해줬다 형.
어? 어? 박명수?
가스활명수.
하지 말라고 임마!